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을 읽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도중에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받고선 결혼과 가정의 참 의미에 대해, 부자 청년의 질문을 받고서는 영생과 구원에 대해 가르칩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소유가 많고 적고에 달린 것도, 조건이 좋고 나쁘고에 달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걸 밝힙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의미심장한 말씀은 포도원 품꾼 비유를 통해 풀어줍니다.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에 대한 세 번째 예고를 했는데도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는 자리를 청탁합니다. 예수님은 섬기러 왔다는 목적을 분명히 하며 제자들의 오해를 불식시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한 예수님은 성전을 정리한 후 대제사장들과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 논쟁합니다. 예수님은 두 아들의 비유와 악한 농부들의 비유를 통해 그들의 위선을 파헤칩니다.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집니다. 이번에는 이혼 문제를 들고 시험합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신명기 이십사 장에 나오는 모세의 이혼법에 근거하여 이혼과 재혼을 쉽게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혼이 아닌 결혼에 집중하며 창세기 일, 이 장에서 하나님이 처음 알려준 결혼의 원리를 바탕으로 답합니다. 예수님은 우선 가정의 기초인 부부관계의 본질을 놓쳐버린 그들의 완악함을 지적합니다. 이어 남자와 여자가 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디자인이며 창조 질서를 이어가는 초석이라 강조합니다. 재물이 많은 청년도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종합해 볼 때 재산뿐만 아니라 권력과 지위를 가진 이 엘리트 청년은 영생에 대한 궁금증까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계명을 지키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다 대답합니다. 청년은 아주 자신 있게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되묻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십일 절에서 그의 소유를 다 팔 것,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것, 예수님을 따를 것, 이렇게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재물에서 자유롭지 않았던 청년은 근심하며 떠납니다.
영생을 원하지만 자신의 삶을 지배하는 재물 숭배를 중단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재물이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고 앉은 세상에서 부자가 구원받는 것이 어렵다고 말씀합니다. 다만 이십육 절을 통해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 선언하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가르칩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의미심장한 말씀은 포도원에서 일하기 위해 이른 아침이나 늦은 오후에 온 품꾼들에게 똑같이 하루 삯으로 일 데나리온을 주는 비유를 통해 풀어줍니다. 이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에 품꾼을 얻으러 나갑니다. 당시 토지 소유자들은 자신의 위엄과 체통을 지키기 위해 직접 일꾼들을 뽑거나 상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주인은 직접 동네 장터로 나가서 일거리를 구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제삼 시, 제육 시, 제십일 시까지 계속 나갑니다. 포도원 주인은 왜 계속 그 장터에 가는 것일까요? 일거리가 없는 사람들을 위한 긍휼한 마음 때문입니다. 주인은 그 시간까지 일거리를 찾지 못했음에도 소망을 가지고 일만 있으면 달려가겠다는 마음으로 서 있는 사람들을 포도원의 일꾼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 온 자로부터 먼저 온 자까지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을 지불합니다. 동일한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먼저 온 자들, 처음 약속대로 한 데나리온을 받은 자들이 불평하다가 주인으로부터 꾸지람을 듣습니다. 이기심으로 동료 일꾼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없이 약속된 품삯에만 집착하고 감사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 포도원 주인이 하나님을 비유하고 있다는 것을 모두 아실 겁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누구에게든 똑같이 주어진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이 세 번째로 십자가 수난에 대해 예고하지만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는 야고보와 요한을 위해 좋은 자리를 부탁합니다. 나머지 열 명의 제자는 선수를 빼앗겠다는 생각에선지 분이 여깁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야고보와 요한이 직접 청탁한 것으로 보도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의 예루살렘행을 다르게 이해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삼 년을 동거하며 가르치고 본을 보였는데도 그들의 생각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말씀으로 일축합니다.
예수님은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갑니다. 형식은 개선장군 같은 모양새지만 모습은 소박하기 그지없습니다. 이를 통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합니다. 겸손한 메시아 모습을 통해 앞으로 오게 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고 어떤 모습일지 알립니다. 이어 성전을 방문해 편의를 위해 재물을 사고 팔던 관행을 바로잡으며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말씀을 인용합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는 저주를 받아 말라버리는데 이는 신앙의 열매 없이 입만 무성한 이스라엘의 현실과 유비됩니다. 예루살렘에 들어온 후에도 예수님의 가르침은 계속됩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여전히 이 점을 못마땅해 합니다. 그들은 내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묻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반문하며 이들의 위선을 두 가지 비유를 들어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큰아들은 말을 듣겠다 하고 듣지 않았지만 작은 아들은 듣지 않겠다 하고 듣습니다. 큰아들은 지금 예수님과 대립하는 종교 지도자들이고 작은 아들은 그들이 혐오하는 죄인들, 세리와 창녀입니다. 예수님의 경고는 엄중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가히 충격적입니다. 다음 비유는 더 강력합니다. 포도원을 맡은 농부들이 삯을 받으려고 심부름하는 주인의 종들을 오는 족족 잡아 죽이고 심지어는 농부의 아들까지 잡아 죽이는 비유입니다. 주인은 하나님, 농부들은 종교 지도자들, 심부름하는 종들은 선지자들, 주인의 아들은 메시아, 곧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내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거짓과 탐욕, 위선을 적나라하게 지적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온 목적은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았고 한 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시종 한결같이 섬기려는 목적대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직접 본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 한자리 차지하려는 것인가요? 한몫 챙기려는 것인가요? 아니면 예수님에게 인정받고 싶어서인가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하나입니다. 섬기는 길이고 종의 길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